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소외계층 학생의 인공지능 교육 실태 조사를 발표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제목이 이제 교육 실태 조사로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이 교육에 대한 태도와 관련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어떠한 상태인지 이런 것들을 조금 살펴보기 위한 연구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뭐, 이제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내용은 뭐 모두 다들 잘 인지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뭐, 이제 이천십육 년 세계 경제 포럼에 따라서, 아, 거기서 발표된 이제 뭐 내용에서 이제 뭐 사회 경제적이라든지 인간의 삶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기존에 경험하지 못한 형태의 변화를 주도할 기술로서 인공지능이나 뭐 사물 인터넷, 뭐 바이오 기술들 여러 가지가 제시되고 있는데, 뭐 최근에 이제 가장 각광받는 기술이라면 이제 인공지능 기술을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인공지능 기술이 중요해짐에 따라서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인공지능 기술이 중요하니까 인공지능 인재가 중요한 거고, 그 인재를 어떻게 양성을 할 거냐, 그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정책들이 이렇게 다 발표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한국 같은 경우도 이제 인공지능 선도국은 아니지만 이제 뭐 추격 준비군으로서 이제 인공지능 관련 인재를 양성하고, 그리고 또 인재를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수급하기 위한 이런 방안에 대해서 이제 국가적으로 이제 관계부처 활동이라든지 교육부라든지 이렇게 이제 어떠한 우리가 정책을 세우고 어떻게 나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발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최근에는 이제 이런 교육이 인공지능 교육에 대해서 이제 중요성이 커지다 보니까 뭐 이제 뭐 인공지능 선도학교라든지 아니면 교육과정에서 개정 아니면 교과서 개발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, 우리가 이런 교육을 진행을 할 때 이 인공지능 교육을 받을 학생들이 이제 뭐 일반 학생도 있지만 사실 소외계층이라든지 아니면 사회적 취약계층들이 존재합니다. 이런 취약계층을 위해서 우리가 보편적인 정보 교육을 어떻게 할 것이냐, 그리고 이런 학생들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지속 가능한 정보 교육, 에이아이 교육, 뭐 인공지능 교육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거야 되는지 많은 이제 연구가 필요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뭐 선행 연구에서는 이제 이런 연구에 대해서 이제 우리 확대 방안을 제시를 하였는데, 저희가 이제 이 확대 방안을 제시를 하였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런 학생들이 어떠한 상황인가, 이런 실태를 조사하는 연구는 아직 부족한 걸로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뭐 이제 저희가 이제 이거는 이제 그 인공지능 교육 관련된 내용은 아니지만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디지털 정보 격차 실태 조사한 보고서를 살펴보면 이제 이것이 이제 백 퍼센트가 이제 일반 학생, 아, 일반인이라고 기준으로 잡으면 이제 이 정보 취약 계층들, 그래서 뭐 이제 뭐 노, 그 노약자라든지 아니면 이제 저소득층 아니면 뭐 장애가 있으신 분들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범주를 다 포함하는 정보 취약계층을 이제 연구를 진행을 했는데 조사한 결과를 보시면 백 퍼센트가 이제 일반인 기준으로 보았을 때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디지털 정보 역량으로서 접근, 역량, 활용 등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포함을 했을 때 백 퍼센트 기준으로 이제 점점 더 향상이 되는 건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근데 이런 것들 이제 보시면 이제 접근은 이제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봤을 때 거의 이제 이 정보 취약계층하고 디지털 정보 격차가 거의 발생을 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뭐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디지털 정보 격차, 뭐 digital divide를 표현을 할 때 우리가 이제 이 기기에 접근을 할 수 있냐 없냐가 이제 정보 격차를 유발하는 큰 요인이라고 말을 했는데, 그리고 뭐 최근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디지털 정보 기기 보급에 따라서 이런 디지털 정보 기기에 대해 접근보다는 사실상 우리가 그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역량에 조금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접근은 이 세계적인 틀에 봤을 때도 이제 큰 차이가 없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데, 실질적으로 역량, 여기 보시면 이제 기기를 이용하거나 이런 활용할 수 있는 것들, 그리고 이제 활용 역량도 보시면 양적 질적 활용 정도를 측정하는 지표가 있는데, 이런 것들이 뭐 지속적으로 향상이 되고 있다고는 하지만 일반과 정보 취약계층의 이제 디지털 정보 격차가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이런 디지털 정보 격차가 발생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데, 그럼 우리가 이제 과연 이 보편적 정보 교육을 나아가기 위해서 이런 디지털 정보 격차가 발생하는 상황에서 과연 갈 수가 있을까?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좀 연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디-, 어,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이런 연구를 조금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 소외계층이 이제 여기 앞에서 말한 정보 취약계층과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. 여기서는 이제 뭐 노약자라든지 이런, 어, 이런 것들을 포함을 하는데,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사회경제적 지위가 낮은 학생들, 뭐 다문화라든지 뭐 이제 뭐 읍면 지역을 산다든지 아니면 뭐 장애가 있는 학생, 북한 이탈민 뭐 이런 학생들을 조금 포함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사회, 경제, 문화적인 요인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교육 기회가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이제 조금 제한된 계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우리 이런 계층들이 여기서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는 뭐 다양한 요인들이, 아, 다양한 계층이 포함되지만 우리는 이 소외계층, 초, 중, 고 학생을 대상으로 이 소-, 보편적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교육을 위해서 과연 디지털 정보 교육과 관련된 여러 가지 에이아이 교육과 관련된 요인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살펴보는 연구를 진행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연구 대상을 보시면 이제 뭐 이천백사십사 명인데, 어, 이제 일반 학생과 소외계층이 이렇게 존재를 하고요. 조금 아쉬운 점이 이제 고등학생의 비율이 조금 적다는 점을 알아두시면, 어, 아, 이게 조금 아쉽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뭐 어, 이거 죄송합니다. 이거 이제 어, 검사 도구인데, 검사 도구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선행연구에서 개발한 이제 인공지능 태도 검사 도구를 활용을 하였고, 이거는 이제 인공지능에 대한 태도를 측정을 하는 건데, 이거는 이제 부정적인 태도입니다. 그래서 이 그 수치가 높을수록 이제 부정적인 거니까 그런 부분에 유의하셔서 이 데이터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런 태도에 미친 여러 가지 개인 특성 관련된 요인들을 조사를 하였고, 그것들을 이제 이게 이제 이천이십 년 그 구월부터 시월에 진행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었고, 구글 설문지를 활용을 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소외계층이라는 거는 이렇게 이러한 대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앞에서 말한 이제 뭐 사회 경제적이라는 것, 어, 경제적이라든지 아니면 사회적이라든지 문화적인 이제 그런, 어, 요인으로 인해서 이제 이런 소외계층으로 분류되는 대상을 우리가 이제 여기서 소외계층이라고 하고요. 일반 학생들은 이런 소외계층에 해당하지 않은 학생들이고, 그 두 집단이 이제 인공지능에 대한 태도라든지 아니면 관련 요인들이 어떠한지 그런 실태 조사를 한 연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보시면 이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학생보다는 이 소외계층 학생들이 조금 높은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뭐 보통이다라든지 아니면 관심이 없다가 일반 학생이 많았다면 소외계층은 이제 관심이 있다, 매우 관심이 있다가 많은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거고요. 이 경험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큰 뭐 이제 뭐 일부 차이가 존재하는지 사실 이거는 큰 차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에서 본 거와 같이 이제 뭐 간접 경험, 직접 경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앞에서 저희가 봤던 이런 이제 접근에 관련된 내용인데, 이런 것들은 이제 이미 뭐 보시는 것과 같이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물품 보유 여부도 보시면 이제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나타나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죠. 그래서 이 접근과 관련된 요인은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 있지만, 그리고 실제로 활용이라든지 이런 영향에 미칠 수 있는 요인들이라면 이제 교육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근데 교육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 학생 같은 경우는 소외계층 학생보다 더 높은 비율입니다. 물론 이제 일반 학생도 낮은 비율이긴 하지만 이런 걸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. 그러면 이제 이 관련된 요인들, 또 프로그래밍 언어라든지 피지컬 컴퓨팅 경험을 보시면 어 이거는 블럭 기반 프로그램 언어를 경험한 학생들, 텍스트 기반 프로그램 언어, 그리고 둘 다 경험한 학생들 없음인데, 어, 보시면 이제 일반 학생이 조금 더 블록이 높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소외계층은 이제 블록이라든지 텍스트가 좀 더 높은 비율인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학생이 이제 뭐 고등학생 비율이 좀 적기 때문에 이런 거가 나타났다고 생각이 되고요. 컴퓨팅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소외계층이 좀 더 높다는 거, 이것도 뭐 고등학생의 비율로 이렇게 작용을 할 수 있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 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천십팔 년부터 쭉 교육이 이어졌기 때문에, 어, 이러한 결과가 나타났다고 생각이 되지만, 에이아이 관련된 경험 같은 경우는 아직 지금 소외계층이 좀 더 일반 학생보다 많이 받지 못하고 있다. 그래서, 어, 이 관련 요인들은 이렇게 작용을 하고 있고, 이 교육 관련된 요인은 이렇게 작용을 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에 대한 태도를 보시면, 어, 이 합계 데이터 같은 경우는 두 집단이 차이가 나지 않지만, 이 개별 세부 영역을 보시면 유의한 차이가 나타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어, 이게 높다, 높을수록 부정적인 건데, 여기 보시면 사회적 영역이라든지 상호작용 같은 경우는 일반 학생들이 더 부정적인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. 의사소통이라든지 감정적 교류, 특성 같은 경우는 이제 소외계층이 훨씬 더 높게 나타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세부 영역 같은 경우는 모두 유의한 차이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 부분에 조금 유의를, 아, 이 부분을 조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집단 간의 차이가 존재는 하지 않지만 전체로 봤을 때 이것들이 이제 요인 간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, 그리고 또 그 요인에 따라서 뭐 특정 집단이 다 모두가 높거나 부정적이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요인마다 다르게 나타나는 걸 나타나기 때문에 이렇게 합계는 동일한 결과가 나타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러한 결과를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이 접근과 관련된 요인들은 이제 뭐 거의 앞에 디지털 정보 교차와 유사하지만 어, 이 교육 경험 같은 경우는 일반 학생이 더 많다. 그러면 이제 소외계층 학생들이 잠깐 이런 인공지능 교육에 대비하였을, 어, 인공지능 교육이 활성화되고 있지만 일반 학생보다 좀 많이 못 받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소프트웨어 교육과 관련된 요인은 유사한 걸로 봤을 때 이 소프트웨어 교육이 활성화됨에 따라서 일반 학생과 소외계층 학생들이 모두 받을 수 있게 진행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. 근데 인공지능의 태도는 전체 결과는 차이가 없었지만 이 세부 영역에서 이 인공지능과 의사소통, 감정적 교류 특성은 이제 소외계층이 좀 더 부정적이었다면 어, 일반 학생들은 이 사회적 영역이라든지 상호작용이 좀 더 부정적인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연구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이 요인 간의 차이가 나타나는 걸 확인을 하였으니까 이 요인 간의 차이를 유발한 요인이 과연 무엇일까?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볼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러한 요인을 유발한 요인이 무엇인지, 그래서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교육을 해야 될지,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지원 방안을 추후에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. 그래서 제 발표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